봅시다. 이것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지. 그럼 묶어야겠는데 지금 위치 지금 다 달라서 2로 통일합시다. 4로 통일할까? 4로?
4 제곱.
그러면 제곱이 되지.
그냥 제곱보다 2를 앞에 갖다 붙이면.
그게 그거예요. X 플러스 a 4가 되겠지 이렇게. 그러면 얘가 지금 대칭축이 있어 없어?
있어.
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. 이게 내리 깔아야 되겠지.
응.
근데 0보다는 큰 근을 가져야 되겠지.
왜 0보다 커야 돼?
서로 다른 두 실근인데 진수가 있으니까.
아.
그래서 이게 나오겠지.